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unboxing haul로 돌아온 유튜버 에이 아네스키입니다. 예! Welcome to my channel. 오늘도 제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요 라바 친구가 나왔죠, 그죠? 얘를 어디다 치우려고 했는데 지금 <laughs> 마땅히 어디다 치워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옆에다 이렇게 눕혀놨거든요. 되게 큰 사이즈예요. 그, 요 노랭이 그 뭐냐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노랭이 벌레라고 해야 되나? 노랭이 괴물 캐릭터랑 같이 다니는 노랭이 몬스터라고 합시다. 노랭이 몬스터랑 같이 다니는 요 레드 컬러 요 아이가 집에 있어가지고 요 아이를 조금 출연시켰어요. <laughs> 저의 애착 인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요거 이렇게 머리카락 세 개 있는 거 완전 귀엽죠? 이거 언제 선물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완전 이거 하, 한 팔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하여튼 네, anyway. 요 제가 맨날 잘 때 끌어안고 자는 인형인데 되게 엄청 귀여워요. 끌어안고 자는 인형이 두 개 있거든요. 이 아이랑 어, 돌고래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우영우 때문에 돌고래가 엄청 핫해졌다면서요. 근데 저는 우영우는 안 봐가지고 뭐 딱히 팬은 아닌데 원래도 돌고래 인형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하여튼 요 친구랑 그 돌고래랑 이렇게 어, 두 개 친구를 안고 잡니다. <laughs> 그래야 옆구리가 시리지 않아요. 자, 너 입 벌리지 말고 조용히 있으렴. 어, 제가 저녁을 먹고 <laughs> 엄청 열심히 먹었거든요. 되게 많이 먹고 산책을 나갔다 왔어요. 근데 <laughs> 밤에 또 달달한 커피가 땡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원래 아무리 배부르게 뭘 먹어도 계속 뭔가 들어가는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법 직전일 때 진짜 뭔가 많이 먹게 돼요. 그래가지고 심지어 집에 들어오기 전에 너무 허전할까봐 또 요 컴포즈 커피를 또 사들고 들어왔습니다. 따뜻한 카페 모카를 또 사들고 왔어요. 그래서 얘를 호로록 마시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이에스엠알. 네, 됐고 달달하네요. <laughs> 달달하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십일월은 Black Friday잖아요. 매년 Black Friday는 진짜 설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가을에는 그래도 좀 쇼핑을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아, 조금만 더 참자. 이번 달만 참자. 꼭 참자. 하고 그렇게 한두 달 지나면 십일월에 이제 Black Friday 때 너무너무 핫하게 할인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니까 그 이제 디스카운트를 노리기 위해서 그래도 한두 달 조금 가을에 꾹 참다가 눌러서 꾹 참다가 이제 십일월에 빵 터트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택배가 쌓였네요. 네, 뭘 샀는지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쇼핑은 끝나지가 않는다. 어, 일단 얘가 뭐냐면 사실 사놓고 잊어버리고 있었거든요. 어, 빨리 뜯을게요. 어, black 컬러라고 적혀있고 어, 사이즈가 이백사십. 이백사십 사이즈. 네. 제가 원래 이백사십오를 신거든요. 키가 백육십칠이라서. 음. 근데 어, 이 친구는 어, 외국 제품이라서 이백사십으로 일부러 일단 시켰고요. 그때 당시에 어차피 사십오 사이즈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했는데, 하여튼 제가 뭘 샀냐. 여러분들 너무 가을부터 준비하는 인기 엄청 많은 브랜드예요. 딱 보자마자 아, 저거 저게 왜 안 나오나 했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해왔습니다. 어... 아, 저리가. 짜잔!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 드디어 어그입니다, 어그. 얘가 조금 제가 해외 직구를 한 건 아닌데 배송이 좀 걸렸어요. 왜냐하면 이제 주문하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이즈랑 컬러도 겨우 구했는데 제가 어떤 걸 이번에 주문을 했는지 여러분 함께 같이 보시죠. 드디어 어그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거의 생애 첫 어그예요. 사실 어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진짜 미친 듯이 다시 유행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그를 못 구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실제로 되게 되게 많았어요. 내가 원하는 컬러, 내 사이즈 다 품절 뜨고 다 팔려가지고 웃돈 주고라도 사고 싶은데 그것조차 못 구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산 거는 바로 바로 짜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이거 되게 유명하죠, 여러분. 이 아이는 이렇게 뒤에 부분에 이렇게 일단 어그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 너무너무 예쁘게 대문자로 크게 아주 딱 나는 바로 내가 바로 어그다! 내 이름이 바로 어그다! 막 나는 진짜 삼백 미터 밖에서 봐도 어그! 막 이런 느낌으로 이제 쿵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앞에 이렇게 귀엽게 발가락이 이렇게 쏙 나오는 디자인입니다. 제가 어, 수족냉증이 진짜 심한데 손발이 그렇게 찬데도 불구하고 꼭 이렇게 아무래도 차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자차가 있다 보니까 좀 슬리퍼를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털 달린 겨울 슬리퍼에 페디큐어 딱 셀프 페디로 셀, 셀프 네일 하는 것처럼 이제 샵은 손에, 손, 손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샵에서 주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발 같은 경우는 페디큐어는 이제 집에서 셀프로 많이 하는데 셀프로 딱 매니큐어 칠한 다음에 이렇게 발가락 딱, 바, 딱 보이게 이렇게 딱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딱 신고 이렇게 나가면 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겨울 슬리퍼, 뭐 여름 슬리퍼, 뭐 슬리퍼가 되게 많은데 슬리퍼는 진짜 좀 마음에 들면 약간 그냥 진짜 깔별로 다 모으는 것 같아요. 그 브랜드에 한번 빠지면. 음, 그래가지고 슬리퍼에 제가 좀 진짜 탕진을 미친 듯이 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이렇게 어그를 드디어 구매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요 아이를 아, 제가 진짜 특히나 너무 좋아해서 작년부터 진짜 벼르고 있었어요. 진심. 너무 구하고 싶어서. 그리고 너무너무 사고 싶을 때마다 다른 유튜버 분들의 이 어그 언박싱을, 하울들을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물론 가격대가 사실 천차만별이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일단 저는 십삼만 원대에 주문을 했거든요. 어, 근데 이거 아마 뭐 십오만 원, 십육만 원대에 구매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 일단 웬만한 데 다, 차, 다 찾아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 많이 발품 팔았다고 생각하는데 십삼만 원 밑으로 거의 못 봤거든요, 저는 일단. 네, 그래서 저도 십삼만 원대로 결국 구매했고, 혹시 뭐 십이만 원 이하로 만약에 구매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 좀 해주세요. 어, 다른 컬러로 한 켤레 더 사고 싶어가지고. 얘가 뭐 그레이 컬러도 있고 뭐 컬러 진짜 다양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black이 딱 제 사이즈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겨우 구했고, 뭐 이런 밝은 그레이 컬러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없다. 내가 사려고 딱 장바구니에 넣는 순간 다른 사람이 이미 구매해버린다. 그렇게 진짜 대란템이다. 품절 대란템. 근데 저는 일단 발가락이 이렇게 open toe 형식으로 보이는 요 약간 뮬 같은 슬리퍼 같은 요런 친구를 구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구했고, 근데 사실 어그를 부츠 형태로도 구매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일단 기본 이십만 원 시작이더라고요. 아무리 저렴한 데를 찾아봐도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어그 부츠 형태로 된 거를 이제 좋아하는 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도 물어보면 최소 이십만 원은 줬던 것 같아요. 이십만 원대 초반. 음. 그리고 뭐 진짜 뭐 많이 비싸게 주고 산다 하는 친구는 한 이십육만 원인가? 뭐 그렇게도 줬던, 어, 얘기도 들었었던 것 같고, 음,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부츠 형태는 사실 아니니까 부츠보다는 가격이 저렴해요. 근데 나는 진짜 발가락 발 시려워서 동상 걸릴 것 같다, 난 이거 못 신는다 하는 분들한테는 추천 못 드리겠지만, 저처럼 난 이십만 원 이상 쓰고 싶지 않아, 그리고 나는 별로 뭐 발 시렵고 이러지 않아, 겨울에 어, 난 괜찮아, 잘 버틸 수 있어 하는 분들께는 얘는 십만 원대 초중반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사이즈 있을 때 그냥 바로 get하셔야 돼요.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작년부터 벼르고 있었는데 진짜 겨우 구했다고. 네, 요 제품이 바로 그런 아이입니다, 여러분. 네, 예쁘게 잘 아껴서 신을 것 같아요. 음, 열심히 또, 어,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밑창이 아주 닳을 때까지 열심히 신어야겠어. <laughs> 진짜. 그리고 사실 에이블리 보면은 막 어그 되게 카피한 제품들도 많이 팔잖아요. 뭐 털 슬리퍼 해가지고. 어, 근데 어쨌든 그래도 그 카피 제품들은 티가 나더라고요. 그 여기 어그 유지지 스펠링이 달라. <laughs> 뭐 유씨씨로 되어 있거나 뭐 이, 이러다 보니까 어, 어그는 그래도 또 제가 태어나서 처음 가져보는 어그 제품이라서 음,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십삼만 원대로 주문을 했고요. 어, 정확한 가격은 제가 더보기란에 기재는 해둘게요. 어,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상품을 보도록 합시다. 다음 상품 보기 전에 요거 한 입 먹고. 아, 밤에 잠 못 잘 것 같은데 원래 저녁에는 잘 안 먹거든요. 커피를 잘 안 마셔요. 안 마시려고 하는데 오늘은 Saturday night이니까 음. 내일은 이제 Sunday morning이기 때문에 어, 그냥 먹었습니다. 이렇게 어그 뭐 이런 것도 주네요. 음. 제가 어그를 처음 사봐가지고 그냥 이런 것들이 다 신기합니다. 어, 다 신기하고 어, 좀 펼쳐서 보여드리면 뭐 요런, 요런 게 있네요. All English로 써 있어가지고 제가 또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founded in nineteen seventy-eight on the California coast by an Australian surfer, U G G believes in, empower in empowering all people, preserving the planet and creating products that are made to last 라고 뭐, 네, 적혀 있어요. 더 많은 글들이 있지만 그건 다음 시간에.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볼게요. 아, 사실 이건 진짜 배송이 온 지 엄청 오래됐어요. <laughs> 이거 아마 한 달 이상 됐을 거예요. 잊어버리고 있다가 제가 또 어디 그 발코니 쪽에 처박아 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뜯게 됐는데 어쨌든 요거 같이 보시죠. 제가 에이몰 어플 되게 잘 이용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음. 에고이스트도 너무너무 옷이 예쁜 게 많고, 아, 진짜 너무 되게 super cute하고 super duper adorable한 옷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약간, 어, 박민영 님이, 어, 광고를 하고 계셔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나 같은 좀 거대한 사람이, 거대하고 안 예쁜 사람이 입으면 그냥 부해 보일 수 있는 옷들인데 확실히 모델이 중요한 것 같아요. 박민영 님이 입은 걸 딱 보니까, 어, 예쁘더라고요. <laughs> 나는 소화할 수 없어서 살 수 없는 옷. 어. 어. 맞아, 이걸 샀었어. 맞아. 짜잔! 요거 샀어요, 요거. 이것도 엄청 기다린 제품이었는데 이제 뜯어보네. 내가 그렇지 뭐. 음. 내가 그렇지 뭐. 맨날 맨날 재고는 집에 쌓여요. 심지어 하도 언박싱을 늦게 하니까 환불도 못해. 하, 네, 어쨌든 이거 샀어요, 여러분. 이거 제가 그때 좀, 어, 그래도 나름의 돈을 좀 주고 샀어요. 왜냐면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출시되자마자 거의 바로 신상일 때 제가 구입을 또 해가지고 이게 진짜 보자마자 너무 내 스타일이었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 지금 이제 겨울이 막 돌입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뭐 November, December 뭐 이때 들 가방은 솔직히 아니긴 해요. 어. 그러니까 black이라 때가 안 타서 좋긴 한데 약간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겨울에는 사실 우리 양털 뽀글이 약간 이런, 아니면 막 니트 종류로 된 막 핸드백 들고 다니고 좀 이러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사실 얘는 가을에 들었을 때 사실 제일 예쁜 백이긴 해요. 어, 근데 그래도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구매를 했었고, 어, 이렇게 보니까 좀 조명이 이렇게 글자가 잘 보이네요. 로스앤젤레스 어쩌고저쩌고 Since, 아, twenty double one, 아, 네, 로스앤젤레스 프로젝트라고 써있는 요 LAP 가방을 샀습니다. 이게 원래 정가가 얼마였냐면 십만 구천구백 원. 십일만 원에서 백 원 뺐네요. 음, 십만 구천구백 원이었고, 그러니까 십만 구천구백 원 다 준 건 아닌데 뭐, 뭐 더블 쿠폰 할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그래도 신상치고는 나쁘지 않은 가격을 결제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근데 이게 완전 정사각형 라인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고 보자마자 바로 구매하기 눌렀었거든요. 음. 얘는 일단 컬러가 두 개였어요. 투 컬러였는데 저는 그냥 좀 베이지는 때가 탈 것 같아서 관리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감당을 못하니까 그냥 black으로 또 주문을 한 거고, 일단 이렇게 top handle 되게 귀엽죠? 어, top handle이 너무 귀여운데 얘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거는 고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요런, 요런 고리, 이 고리가 있다는 건 숄더끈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쵸? 크로스 끈. 짜잔, 요거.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크로스 끈을 이렇게 두 개나 줍니다. 하나는 되게 두꺼운 거고 하나는 되게 얇은 건데, 얇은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뻔한 끈이에요. 그러니까 요 두꺼운 거를 제가 이제 또 뜯어볼게요. 일단 저는 랩이 되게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 끈이 되게 튼튼해요. 가방도 되게 솔직히 튼튼하고, 음, 그래가지고 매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사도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일단 사십시오. 사면 정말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상당히 고퀄리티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많이 써봤기 때문에. 음. 이거는 절대 거짓말 아니고 무엇보다 거짓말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나는 전부 다 내돈내산이거든. 나는 구독자분들이 몇 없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난 진짜 <laughs> 거짓말 안 해요, 여러분. 진짜 괜찮아요. 추천드려요. 이렇게 Black Friday 들어가는 시즌에 A몰 같은 경우는 디스카운트 진짜 많이 해주거든요. 음, 이때를 노려가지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딱 이렇게 베이지랑 black 컬러 있잖아요. 요렇게 가방 컬러도 two 컬러예요. 음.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 때가 타는 거에 대해서 감당을 <laughs> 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네. 근데 사실 얘 써보고 나서 만약에 너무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베이지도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니면 베이지 컬러는 요 똑같은 디자인에 카메라백도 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컬러도 두 컬러인데 애초에 종류도 두 가지였어요. 음, 가격대는 동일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러니까 어, 우리 <laughs> A몰 가격 인상 해버리기 전에 미리 구매해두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얘는 한 칠만 원대만 구매해도 지금 이렇게 숄더끈도 두 개나 주고, 그 다음에 그냥 top handle로도 들 수 있고, 근데 심지어 가방 튼튼하고 오래 쓰고, 이거 진짜 몇 년 쓰거든요? 주구장창 이것만 써도 몇 년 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위에 이렇게 여기 지금 보시면은 그냥 똑딱이로 되어 있잖아요. 자석 단추. 음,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열고 닫기에도 되게 편하고 딱 각이 져 있으니까 통수납도 가능한데, 심지어 여기 안에 보시면, 안에 보이시나요? 지퍼 있죠, 지퍼. 음, 여기 안쪽에 지금 또 뭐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지금 이렇게 킵할 수 있는 이런 부분 다 있잖아요. 이렇게. 어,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심지어 요것도 있어요. 양쪽 두 개나 있네. 어, 안쪽에 두 개나 있으니까 어, 굉장히 통수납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가방입니다. 물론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뒷면에는 슬릿은 없어요. 어, 입술 포켓으로 있으면 좀 좋을 텐데 어, 그건 없어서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하단 부분 보면은 스터드 네 개 박혀있죠. 음, 이렇게 확 내려놨을 때도 바닥면이 덜 긁힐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건 진짜 장점이죠, 여러분. 그리고 너무 대놓고 막 이게 약간 글씨체가 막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으면 대놓고 막, 막 랩 가방이다 막 이렇게 너무 광고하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글자도 같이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블랙이라서 저는 좀 오히려 더 무난해 보이는? 그러니까 무난 깔끔해 보이는? 그래서 직장인이 들기에도 너무 괜찮은? 근데 요런 이제 숄더끈을 이용하면 적당히 힙해 보이는? 정장에도 같이 들기 너무너무 좋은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구매를 했어요. 어. 그리고 이런 레터링 자체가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가 뭐 예쁜 참을 하나 더 달아서 이렇게 쭉 늘어뜨려야 되고, 여기다가 뭐 스카프를 칭칭칭칭 감아서 꾸며야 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냥 이거 보여주는 것 자체가 그냥 요, 요거 자체, 요 레터링 자체가 그냥 so good. 진짜 너무 이거 레터링 자, 자체가 글씨체도 너무 excellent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 나는 일단 마음에 들어요. 저는 좋아. 내 취향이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는 조금 각진 가방 좋아한다, 네모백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께 저는 조금 추천드리고 싶고, 어차피 구매를 하실 거라면 Black Friday 시즌 때 중복 할인 받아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하셔라 라는 거 말씀드리고 다음 상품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어, 어쨌든 이렇게 둘 다 또 블랙을 구매를 하게 됐네요. <laughs> 블랙 성애자야, 블랙 성애자. 아주 블랙이 넘쳐나서 미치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이거 뜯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네이버라고 써져 있죠. 구매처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 여러분, 제가 운동은 맨날 돈 버리고 게을러 터져가지고 막 참석도 잘 안 하면서 가지도 않으면서 또 몸은 오지게 챙기는 거 아시죠? <laughs> 그 제 영상을 그래도 조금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영양제에 또 돈을 엄청 써대는 거를. 일단 이런 거 다 빼고 요거, 요거 왔어요. 보통 스킨푸드였나? 그런 데서 화장품 같은 거 사면은 요걸로 넣어주던데. 되게 좀 뭔가 신박하네, 포장법이. 짜란! 드디어 요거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어린이 영양제를 먹으면서 사실 진짜 맛있어서 그냥 먹는 거지, 어린이 영양제를 성인이 먹었을 때 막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큰 효과를 사실 기대할 순 없잖아요. 기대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거의 매일같이 인터넷을 뒤졌어요. 막 성인이 먹을 수 있는, 근데 알약 형태로 된 거 말고, 나는 알약을 못 먹는 겁쟁이니까. 그래서 알약 형태로 되어 있는, 아니 알약 형태로 되지 않은, 죄송해요. <laughs> 말도 안 나오네. 알약 형태로 되어 있지 않은 성인이 먹을 수 있는, 근데 성인용 그 젤리로 된, 꾸미 젤리로 된 굉장히 맛도 좋은 맛있는, 내가 아주 꾸준히 얌얌 할 수 있는 그런 젤리 형태의 성인용 영양제를 찾았는데 그게 바로 센트룸에 있더라고요. 나 바보같이 그것도 모르고 계속 어린이용 영양제 그냥 맛있다고 막 과부하하게 먹다가 살만 찌고 <laughs> 뭐 영향이 있긴 있었겠죠, 어쨌든. 근데 anyway 성인용 걸 이번에 찾아가지고 바로 get하게 됐습니다. 이만 원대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제가 구매하던 당시에는 일단 무료 배송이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천 원 할인 쿠폰 써가지고 이만 원대 초반에 구매했거든요. 무료 배송에다가. 음, 그래가지고 요거 먹어보고 꾸준히 손이 잘 가고 하면은 회사에도 한 병 또 시켜서 갖다 놓고 뭐 이렇게 해서 꾸준히 먹으려고요. 음. 물론 이런 젤리 형태가 많이 먹으면 살은 찌겠지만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왜냐면은 막 사람들 뭐 루테인도 먹고 뭐 오메가도 먹고 뭐 아연도 먹고 뭐 사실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근데 저는 영양제를 귀찮아서 못 챙겨 먹는 인간이라서 버린 영양제가 사실 진짜 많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좀 맛있는, 그리고 리뷰가 진짜 많았어요. 리뷰가 한 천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래가지고 얘가 가격 대비 너무 가성비라는 글들이 많아서 어 그러면 진짜 한번 시켜볼까 해가지고 또 시켰는데 왠지 손이 잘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센트룸이잖아요. 센트룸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laughs> 유명한, 진짜. 음. 해외에서도 유명한 영양제 아닌가 얘는? 왜냐면 광고도 많이 하니까. 어, 어쨌든 그래서 리뷰도 되게 많고 어, 맛있고 좋다, 잘 먹게 된다, 손이 많이 간다 뭐 해가지고 어, 택배로 배송시켜서 꾸준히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구매를 어, 한번 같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뭐 그냥 디자인 좀 보여드리면 그냥 요런 느낌. 따란!
짜란! <laughs> 별거 없죠, 여러분. 네, 별건 없는데 제가 너무 기뻐서 그래요. 성인용 어, 꾸미 젤리를 드디어 찾았다라는 아주 기쁨. <laughs> 그래서 어, 오늘의 언박싱의 마지막 상품은 요 센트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뭐 제가 내돈내산이라서 뭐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광고도 아니고 진짜 네, 제가 직접 픽해서 구매한 게 맞고요. 한번 먹어보고 또 괜찮다 싶으면 뭐 여러 언박싱에서 또 재등장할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러면 오늘은 요 미니미니하고 작고 귀여운 요 센트룸 영양제로 어, 오늘의 언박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날씨가 꽤 많이 쌀쌀해졌어요. 저는 추위를 안 타지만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네, 그러면 우리는 또 넥스트 비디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빠잉!